안녕하십니까. 고대사의 지문 지티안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월지가 맹주로 있던 인도아대륙의 고대사 두 번째 시간을 진행하겠습니다. 인도계 왕국들. 기원전 1000년 전부터 322년까지는 마가 왕조가 있었는데요. 이 왕조는 다양한 이름의 왕조로 불렸습니다. 왕국의 중심지는 갠지스강, 인도 북동부죠. 갠지스강 남쪽의 비하르주가 중심지였는데요. 고대에는 이 비하르주를 마가하라 불렀습니다. 그래서 마가하 왕국, 그 다음에 이 마가하를 기원한 이런 왕국들을 갖다가 이름들은 다르지만 마가하 왕국이라고 부르고 마가하의 왕이라 불렀습니다. 이후에 난다 왕조가 들어섰는데요. 이 왕국도 마가하를 기원으로 합니다. 마가하, 갠지스강 남쪽의 비하르주입니다. 현재는. 그 다음에 마우리아, 찬드라굽타 마우리아가 창건한 마우리아 왕조입니다. 이 왕조가 인도아 대륙을 통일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마가하를 기원으로 해서 마가하 왕조라고도 부릅니다. 기원전 1, 2세기부터 기원 후 서기 3세기까지 인도 중부 데칸 지역에 사타바하나 왕조가 있었습니다. 이 왕조의 창건자는 시무카 왕으로, 이 시무카 왕은 저희 삼국사기에 나오는 이름입니다. 이 왕국의 다른 이름은 안드라 왕국이라고 하는데요. 이 안드라 왕국은 광개토대왕비의 이름이 나옵니다. 이 사타바하나가 멸망하고 그 뒤를 갖다가 여러 왕국들이 이으려고 했는데 그 중에서 와카타카 왕조가 가장 강대했습니다. 그래서 사타바하나 왕조를 승계한 왕국으로 이 와카타카 왕조를 전통성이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와카타카 왕은 굽타 공주와 결혼했습니다. 굽타 공주하고 4세기에 결혼했는데 이 와카타카 왕이 등극한 후 5년 만에 서거했는데 그때 아이들은 상당히 어렸습니다. 그래서 이 굽타 공주가 섭정이 됐습니다. 섭정이 되어서 이 사타바나하고 와카타카 왕국하고 가장 많이 싸운 게 스키타이, 즉 사가이 사트라파 왕국인데요. 이 섭정이 된 여왕이 400년경에 사가이 사트라파 왕국을 경계해서 멸망시켰습니다. 요 사트라프, 크샤트라파라고 하는데 샤라파, 샤라파 하는데 우리의 서라벌입니다. 서라파.
이 사건이 광개토대왕 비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서기에는 진구황후라고 하는데요. 이 진구황후의 삼한정벌설이 있는데 이 진구황후가 바로 섭정이었습니다. 같은 사건을 갖다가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데요. 요거는 나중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왜국에 대해서 알아볼 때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민족의 인도 아대륙 진입과 월지 대신 맹주가 된 굽타 제국. 사카는 원래 인도계가 아닙니다. 초원에 있던 스키타이인데요. 이 스키타이가 인도 아대륙, 지금의 아프가니스탄하고 파키스탄 지역으로 기원전 1세기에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기원전 2세기죠. 마우리아 왕국이 멸망했는데요. 기원전 180년입니다. 이 멸망 이후로 여러 신생왕국들이 경쟁하면서 서로 대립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외부에서 이민족이 진입했습니다. 크게 스키타이하고 월지, 즉 예씨인데요. 이 두 외부인이 이민족이 진입합니다. 스키타이는 월지에게 밀려나서 현재 아프가니스탄 일대로 내려와 기원전 1세기에 여러 개의 인도 스키타이 왕국을 설립했습니다. 이후 기원전 57년에 등극한 아지스 왕 때의 최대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우리는 알지죠. 알지 도서관. 서기 1세기 초 수렌 왕국과의 경쟁에서 패하여 흩어졌습니다. 요거는 박혁거세가 죽었을 때 나타납니다. 여러 몸으로 분리돼서 박혁거세가 분리돼서 땅에 떨어졌다고 하는데 그게 바로 요 사건입니다. 석탈해와 수로왕의 대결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크샤트라파 왕국을 다시 재건했습니다. 크샤트라파. 우리가 지난 육부가 서라벌이 됐는데요. 그게 바로 서라벌이 샤라파 왕국입니다. 근데 이 이민족의 왕국 스키타이는 인도계인 사타바하나 왕국과 이를 승계한 와카타카 왕국과 400년 이상을 대립하다가 와카타카 왕국, 그 섭정이 된 와카타카 왕국의 여왕의 공격으로 서기 400년에 멸망했습니다. 광개토 대왕비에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진구황후의 삼한정벌설이 요 사건이었습니다. 나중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또 하나 쿠샨, 월지의 쿠샨도 인도아 대륙에 진입했는데요. 이 월지는 대예시, 토가라라고 불렸는데요. 우리는 대가라라고 했습니다. 본가야. 월지는 힌두쿠시 산맥을 넘어와서 현재 아프가니스탄과 파키스탄 일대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 월지 부족이 세운 쿠샨 제국이 중앙아시아 인도 북부에서 실크로드를 장악하며 거대한 부를 축적했는데요. 그리고 강력한 군사력으로 영역을 넓히면서 인도아 대륙의 맹주가 되었습니다. 마가하의 맹주가 된 거죠. 그러나 서기 3세기에 접어들어서 쿠샨 제국은 사산 제국에게 서부 영토를 빼앗기면서 기울기 시작하다가 키다리트 왕국에게 정복되고 말았습니다. 이후 키다리트는 자기가 키다리트 왕국이라는 것보다 쿠샨의 왕이라고 칭하면서 대가야의 이름으로 사산 제국을 갖다가 4세기 후반경에 수십 년을 공격했거든요. 그러나 5세기에 접어들어서 사산 제국은 헤프탈, 북방민족인 헤프탈에게 도움 요청을 하게 되고 헤프탈이 키다리트를 대체해버렸습니다. 이 사산 제국의 요청에 의해서 북방 제국이 인도아 대륙으로 진입하기 시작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게 개로왕 때 사건입니다. 백제 개로왕, 굽타 제국, 쿠샨이 무너지자 쿠샨을 대신해서 인도 아대륙을 호령하는 왕국이 나타났는데요. 굽타 제국입니다. 굽타 제국은 인도 북부의 여러 왕국을 병합하면서 기원전 마우리아 왕국 이후로 다시 한번 영광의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이 굽타 제국도 마가하를 기원으로 합니다. 마가하를 다 점령했거든요. 4, 5세기 굽타 제국 영토는 기원후 존속했던 어떤 왕국보다 광활했습니다. 그러나 5세기 중반에 북방의 거대한 훈 제국이 남하면서 굽타는 고난의 시대를 맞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대가 바로 백제 개로왕의 시대입니다. 마가하의 맹주. 다시 요약을 보겠는데요. 마가하 왕조가 기원전에 있었는데요. 그 다음에 난다 왕조, 그 다음에 찬드라굽타 마우리아의 마우리아 왕조, 다 마가하를 기원으로 합니다. 이어서 이게 마우리아 왕국인데요. 인도 아대륙 전체를 갖다 거의 다 점령했습니다. 다 통일한 거죠. 그 전륜성왕이라는 아소카 왕, 마우리아 왕국의 3대 왕인 아소카 왕 때에 이 정도 영역이 되었습니다.
이 당시 마우리아 왕조 기원전 3세기에도 스리랑카는 탐나파니, 탐나국이라고 불렸습니다. 이 스리랑카입니다. 탐나국은 수소에 보면 탐나국은 남북으로 천리 400km라고 했는데요. 제주도는 남북으로 30km가 안 됩니다. 10배 이상 차이가 나죠. 스리랑카가 고대의 탐나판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었고 남북으로 400km입니다. 그 이후 사타바나 왕국이 인도 중부에 들어섰는데요. 이 왕국은 서기 3세기까지 존속했고 사타바나의 가장 큰 적은 사카 왕국입니다. 사카이 크샤트라파, 샤라파, 우리의 서랍벌이죠. 이 왕국이 무너지자 와카타카가 정통성을 승계했습니다. 이 두 왕국과 가장 크게 싸운 게 인도스키타이죠. 이 인도스키타이가 그 수렌 왕국과의 대결에서 서기 1세기에 무너진 후 다시 만들어진 게 사트라파, 크샤트라파입니다. 크샤트라파. 기원전 57년 아지스 왕, 우리 알지 거서간 때에 가장 강대했습니다. 그러나 수렌 왕국과의 대결에서 무너진 후 사트라파를 갖다가 서기 1세기에 다시 재건국을 했습니다. 그렇게 400년을 이어가다가 400년경 와카타카 왕국의 섭정인 여왕의 공격으로 멸망했습니다. 인도 스키타이. 이어서 이민족인 쿠샨이 들어왔는데요. 월지가 세운 왕국입니다. 기원전 마우리아 왕국을 대신해서 마우리아 왕국, 인도아 대륙을 통일한 마우리아 왕국을 대신해서 마가의 맹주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3세기 우리 포상팔국 전쟁이 있었을 때의 사산의 공격으로 기울기 시작하여 4세기 키다리트지만은 키다리트 자체가 훈의 일종입니다. 레드훈이라고 하죠. 그렇지만 키다리트는 쿠샨을 점령하고 쿠샨의 이름을 그대로 써서 자신을 쿠샨의 왕이라 불렀습니다. 그리고서는 사산과 대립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굽타 왕조, 쿠샨이 무너지자 굽타가 들어섰습니다. 쿠샨에 이어서 마가의 맹주가 되어 인도아 대륙을 제패했습니다. 그러나 5세기 우리 백제 개로왕 때부터 시작된 훈제국의 침공으로 6세기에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백제는 사비로 이때 천도를 하죠. 계보를 투르크로 바꾼 겁니다. 이때부터, 천도부터.
이 부분은 기원전 1세기 인도 스키타이 왕국의 영역입니다. 인더스강 쪽에 있죠. 여기 보면 하구에 인더스강 하류에 민나가라라고 있었는데요. 세계 무역 항구였습니다. 우리 광개토 대왕비에는 임나가라라고 나옵니다. 원래 스키타이의 영역에 있었던 거대 항구 도시였습니다. 이후 쿠샨이 이 일대를 모두 점령하고서 마가하의 맹주가 되었는데요. 이때 쿠샨은 타클라마칸까지 영역이 있었고 지금 중앙아시아, 아프가니스탄하고 파키스탄하고 인도 북부 전체를 차지했습니다. 이 당시 있던 그 샤카의 왕국이 사트라파입니다. 이 사트라파가 두 개가 있어가지고 Western 사트라파하고 요 마슈라에 있는 게 Northern 사트라파가 두 개가 있었는데 결국은 이 Western 사트라파만 남겨집니다. 이 당시 이때가 3세기, 4세기 정도 되죠. 이때도 스리랑카는 탐나파니 킹덤이라 그래가지고 탐나라는 명칭을 이때도 쓰고 있었습니다. 나중에 실론 왕국으로 바뀌는데요. 실론 이전에 셀라오, 셀라 왕국으로 불려가지고 그 탐나의 다른 이름 중에 하나인 섬나가 이 섬나도 이 스리랑카의 고대 이름인 셀라오를 차용한 겁니다. 이 섬나도 똑같이 스리랑카를 말합니다. 그 이후 사산 제국이 강대해졌고 키다리트가 내려왔고 여기 쿠샨샤는 사산이 쿠샨을 차지하면서 이제 자기 영역으로 만든 속국입니다. 이 당시 굽타 제국이 있는데요. 여기 사트라파가 있고 와카타카 왕국이 있습니다. 요렇게 400년경에 설립돼 있었지만은 키다리트는 훈족, 헤프탈한테 대체되고 그 다음에 사트라파는 광개토 대왕비에 있는 것처럼 와카타카하고 굽타, 와카타카 왕국의 섭정인 여왕의 공격을 받아서 400년에 무너집니다. 한국사에서 마한의 맹주는 월지였고 그 이후에 백제가 마한의 맹주가 되었습니다. 세계사에는 마가하의 맹주는 월지였는데 이 월지가 쿠샨을 세운 겁니다. 그래서 마가의 맹주도 월지였습니다. 그 이후에 굽타가 마가의 맹주가 됩니다. 만약에 백제하고 굽타, 마한의 나중에 맹주가 된 백제하고 굽타가 동일한 왕국이고 같은 계보를 가졌다면 월지가 맹주로 있던 마한은 인도아대륙의 월지가 맹주로 있던 마가하고 이 마한과 마가하는 동일한 왕국, 동일한 집단으로 봐야 될까요? 아니면 어떻게 왕국으로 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인도 아대륙의 그 정통성을 가진 지역이며 왕조입니다. 요 마한하고 마가하는. 그래서 나중에는 백제하고 굽타의 계보를 비교해 볼 겁니다. 이어서는 인도아 대륙의 맹주 월지를 이어받은 굽타 제국과 455년 등극한 비운의 백제 개로왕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월지가 맹주로 있던 인도아 대륙의 고대사 두 번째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